안녕하세요. 동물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직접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서울대공원 곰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곰사에 관해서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를 법한 내용까지 담고 있으니 끝까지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대공원 곰사에는 삭을 제외한 다섯 종류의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왜 다섯 종류인지는 후에 알게 되실 겁니다. 그중 가장 희귀한 동물은 말레이곰이라 할 수 있겠죠. 말레이곰은 원래 꼬마 수컷 예전에 탈출했던 개체와 말순 암컷이 부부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말순이가 나이도 많은데다 할머니 나이가 되어 번식이 불가능해지자 멀리서 오순이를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말순이는 고령으로 폐사한 지 이 년이 넘었고 삼십 살을 넘게 산 최고령 말레이곰이었습니다. 꼬마와 오순이가 번식에 성공할 수 있도록 기대해보겠습니다. 서울대공원에 살고 있는 곰들 중 우리나라의 토종곰인 반달가슴곰입니다. 물론 서울대공원에는 불곰도 살고 있지만 우수리 불곰이 아니기 때문에 토종곰이 아닙니다. 반달가슴곰들은 아웅이와 다웅이 남매와 그들의 아빠 아라리 등 여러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멸종위기종이지만 다른 나라에서 반달가슴곰들을 데려와 지금 지리산에는 육십 마리가 넘는 곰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마주치신다면 먹이를 주거나 이, 이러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말, 반달가슴곰은 자연 상태에서는 겨울이 되면 겨울잠을 자는데 서울대공원에서는 먹이가 부족해질 일이 없기 때문에 겨울잠을 자지 않습니다. 서울대공원에 전시되어 있는 곰 중 큰 덩치를 자랑하는 유럽 불곰입니다. 이들은 불곰의 한 아종으로 이름 그대로 유럽에서 사는 곰, 곰입니다. 서울대공원에 있는 유럽 불곰들은 모두 암컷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우람이라는 개체가 있었는데 수컷인 줄 알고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가 알고 보니 암컷이라고 합니다. 곰은 생식기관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 암수 구별이 어렵다고 합니다. 서울대공원에는 유럽 불곰뿐만 아니라 에조 불곰도 살고 있습니다. 유럽 불곰들이 넓은 방사장을 쓰는 모습을 우리가 많이 관찰하게 되는데 간혹 최고라는 에조 불곰이 혼자 방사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동물은 백사이드 전시동물이라 갈 때마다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서울대공원에서 에조 불곰과 마찬가지로 백사이드 전시동물로 우리가 관찰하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곰 중에서 북극곰 불곰을 제외하면 가장 큰 곰이며 채식을 위주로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공원에 있는 곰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